브라질 아마존에 가면 꼭 먹어봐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아사이베리라고 불리는 열매입니다. 옛날부터 용맹스러운 아마존 원주민들의 힘과 에너지원이었다고 하는데요. 특히 여성들의 노화 방지에 좋은 항산화제 역할부터 또 피부에 좋은 비타민까지 골고루 들어있는 영양덩어리라고 하네요. 자, 오늘은 브라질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아사이베리의 매력 속에 함께 빠져보시죠.
특히 항산화제가 풍부해 노화 방지 책임지고 탐스럽고 싱싱한 열매들은 영양으로 똘똘 뭉쳐있는데
Aqui tá amadurecendo.
이거 하나만 먹어도 힘이 불끈 솟죠.
Tá amadurecendo.
맛과 영양이 완벽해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부르죠. 하루라도 안 먹으면 섭섭해요.
아사이베리에 대한 연구가 한창이고 아사이베리의 신비로운 효능이 과학적으로 하나씩 입증되고 있다. 자양강장과 피부 미용은 기본, 스트레스까지 날려주는 것으로 증명되고 있는데.